자, SD seven LCD 화면으로 어, PDF 악보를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공 디스, 공 유에스비에 어, 피씨에 있는 PDF 악보 파일을 담, 담고요. 어, 이것을 SD seven 유에스비 포트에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하고 화면 우측 아래로 보시면 미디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미디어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눌러주게 되면 화면에 어, SD seven 하드 메모리가 있고 유에스비 메모리 그림이 두 가지가 나타나는데요. 일단 유에스비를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유에스비에 담겨 있는 파일 이름들이 나오죠. 그 중에 저는 여기 PDF 파일 안동역 요거를 클릭을 하고 엔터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화면에 화면과 같이 이렇게 악보가 나타나죠. 이 악보가 나타나는데 이제 이 안동역에서 치기 위해서 요 이제 먼저 리듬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찾으셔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다시 홈 버튼, 스타일이라고 써 있죠. 홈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 기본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뭐 리듬이라든가 음색을 안동역을 치기 위한 리듬을 찾습니다. 이렇게 찾아놓고 찾게 되면 이제 다시 어, 악보를 보기 위해서는 좌측 상단에 있는 lyric이라는 L Y R I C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눌러주게 되면 화면이 안동역에서 이렇게 악보가 딱 뜨게 되죠. 그러면 연주를 시작하면 됩니다. 그죠?